차가 없.
여기 미니 있다, 미니.
어, 그 백쪽에 집에 하나.
아, 저기 등판에 뛴다.
어, 어.
열심히 뛰는데.
두 마리인 것 같은데.
내려가네, 밑으로.
위에 두 마리, 빨리 뒤에 빨간색.
음.
빠바.
에라 뛴다. 들판.
이 판에 있어? 여기 식상에 가려가지고. 일로 오냐?
어. 한 대, 두 대, 두 대 맞췄다.
아, 다시 들어가네. 확인. 기절.
나이스. 그 앞에 밖에 나오던 애 맞지?
어, 하나 더. 하나 더 거기 그대로. 한 대. 오, 주황색 뒤에.
나왔다. 문 열었다.
확인. 연막 같, 살린다.
우리 걸치고 쟤네 안 걸쳐.
에리 붙을 거야?
아니, 뺄 건데. 차 타고 저쪽에 각 잡아놓고.
쟤 지금 피 빨고 있는 것 같아. 살렸다. 간다. 트럭
차 들어갔지. 아니, 집에 들어갔지.
두 대.
한국어 유아즈 타고 저쪽 여기 초록핑에 대나 갖다 대.
응.
거기 세 명이다. 세 명. 1층에 두 명.
세명.
밑에 연막 깔았어. 이제 뛰어올 거야 얘네들.
2층에.
지하에 1층에도 있다. 밭에도 있다. 밭에도. 한 명 기절.
네.
컷. 마무리 시켰고.
오, 나이스.
지금 집에 두 명. 2층에 한 명 있다.
집 1층에도 하나. 1층 기절.
지금 오케이 나이스. 지금 집에 내보고 있어. 2층. 2층 내려간다.
아, 2층에서 내려가 살리려고 그런다. 살리고 있나?
응, 살리고 있어 지금. 1층에서 살리고 있어. 연막 뿌렸다. 1초 얘네들 줄어들어서 이제 나올 거야.
여기 바로 위에 있어. 55방향 위에.
오케이. 저거 저 뭐지?
두 팀 싸운다.
2번 주엽이랑 L이랑 같이 봐줘.
응.
응.
오케이.
상구 니랑 내랑 여기 두 명.
좀 가려놔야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타지 마.
어, 오케이, 오케이.
상구가 나온다 쟤네들.
가려. 얘 나오냐?
이제 나올 거야. 준비할 거야. 이제 자기장 줄어들어가지고.
나올라 그런다.
이 옆에 옆문으로 나온다. 옆문으로.
나왔나?
나왔어. 왼쪽으로 나왔어, 아까. 살짝 보였는데.
아, 연막, 연막.
아, 연막 확인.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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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로 올라가.
왜 나 안 보이지?
올라가서 뒤로 올라갔어.
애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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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오케이.
저 위에 있다. 돌 위에. 넘어갔다.
산으로 갈라.
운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버기.
얘 방향 어디야?
세웠어. 30.
백방향 쪽으로 올라갔어.
이거 계속 뒤 봐줘, 뒤 봐줘. 둘이 200, 275 봐줘.
안 보인다, 이제.
응.
저기 정방향 275.
275, 오케이. 저쪽부터, 오케이.
275. 그 산 쪽에 자기장 따라서 한 명.
오케이, 산이다. 이거 산 걸렸다.
산 타고 올라가려는 것 같은데.
어, 차 소리 들리네. 아, 파라, 씨.
뒤에 보고 앞에 붙었다가 한 번에 붙이면.
우와!
빼.
아, 저쪽에 있네.
산에 있어. 이거 산. 산에 쏘는 거야. 아우, 겁나 아파, 진짜. 이거 함부로 각 못 나가겠다. 언덕 위로 못 나가겠다. 주변 조심해.
맞는다, 계속.
응. 어디서 쏘는지 몰라가지고.
내 차 필요 없지?
내가 차 한 대 살린다. 내 쏘는 거, 산에서 내 쏘는 중.
여기. 우리 뒤쪽에도 있어. 뒤쪽 뛰었다. 40방향, 30방향. 닦아야 돼.
혼자 뛰네. 우와, 우와. 우와, 어디서 온 거야? 뒤에서 맞은 것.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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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쏜.
아직 340방향, 350방향 정리 안 됐대. 돌 뒤에 엎드려 있다, 주엽 오른쪽에.
일단 필요 없다.
여기 컷, 여기 마무리.
나이스.
이거 와서 파밍할래?
어, 내 파밍할게. 나 지금 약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나도. <laughs>
얘 하나도 없는데? 존나 잘 싸워. 여기 위에 있다. 이쪽 째고 있다. 오지마. 올라오지마. 아, 여기랑 여기랑 싸우고 있어. 여기. 오른쪽으로 돌아야지.
나 왼쪽으로 돈다.
왼쪽이랑 위에랑 싸우고 있어.
끝났다. 이 정도면 저기 한 스쿼드 온전히 남은 건가?
어어.
어, 4대4일 듯?
나는 이쪽에 볼게. 있다, 있다, 보인다.
있다, 있다, 있다. 꼭대기, 꼭대기.
수류탄 한번 던져볼까?
수류탄 던진다.
에리 조심해. 수류탄 맞겠다. 우리 쪽.
어우, 기절.
나이스. 그렇다면 나는 화염병을.
<laughs>
잠깐만. 그 뭐지, 야, 정확하게 위치 말해줘.
까라 화염병!
정확하게 위치 말해줘. 수류탄 겁나 많아.
여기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저기, 능선, 능선, 능선. 하나 죽었다. 여기 능선, 능선. 235.
야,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방금 거기, 거기. 던진대.
밑에, 우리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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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얘네 깎은 거야.
어.
우와. 하나 기절.
천천히 해, 천천히.
거기 있다. 거기 바로 밑에 있어.
몇 마리 남았어, 이러면?
두 마리, 두 마리. 돌
아니지, 세 마리 남았지. 세
세 마리, 세
바로 밑에, 돌 바로 밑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내 말이야.
형과 쏴봐, 계속 쏴봐. 얘네 계속 쏴봐.
내 킬 들어왔어. 오케이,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3kill.
나도 3kill.
여기도 3kill.
빵킬.
9kill.
<laughs>